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오늘 이십육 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생생정보 장사의 신은 경기도 하남시 광암동에서 이십구 년 전통의 손맛을 이어온 연매출 십팔억 원의 별난 버섯집 식당을 찾았습니다. 이 식당은 서하남 입구 굴다리 밑에서 시작해서 현재 광암동으로 이전하기까지 이십구 년 동안 정성을 다해 맛있는 버섯 육개장을 끓이고 있는 집인데요. 하남 외곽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주변에는 대부분 공장 단지들이라 차가 없으면 오기 불편한 곳입니다. 그래서 차를 꼭 가져가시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주차장은 넓어서, 어, 주차 걱정은 안 해도 되는 집입니다. 식당 내부는 굉장히 넓고 점심 식사 시간에는 웨이팅이 걸리는 곳이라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메뉴판을 보면은 메뉴판만 봐도 여기는 진짜 몸보신하기 딱 좋은 그런 느낌이 드는 곳인데요. 숯총각 버섯 육개장, 숯총각 버섯 맑은탕, 들깨 해죽순 버섯탕, 버섯전골, 버섯 불고기 등 버섯 요리 전문점인데요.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는 숯총각 버섯 육개장입니다. 흔히 버섯 육개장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육개장에는 목이버섯, 흰목이버섯, 느타리버섯, 양송이버섯, 갈색 팽이버섯, 팽이버섯, 표고버섯, 만가닥버섯, 양송이버섯, 초고버섯, 노루궁뎅이버섯, 능이버섯, 동충하초버섯 등 열두 가지 다양한 종류의 버섯이 가득 들어가 있는데요. 다양한 버섯의 식감도 재미있고요. 건강에도 좋아서 일거양득을 맛볼 수 있다고 하는 곳입니다. 버섯 양이 많아서 버섯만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로 정말 푸짐한 육개장입니다. 버섯 육개장의 가장 큰 장점은 양념 다대기를 넣으면은 육개장 같은 얼큰하고 칼칼한 맛이 나오고요. 다대기를 안 넣으면은 갈비탕처럼 맑고 담백한 맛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버섯은 예부터 귀한 식재료로 알려져 있는데요. 옛사람들은 이제 땅을 비옥하게 하는 대지의 음식물 또는 요정의 화신으로 생각했는데요. 로마인들은 버섯을 사랑해서 신이 내린 음식, 신이 내린 식품이라고 극찬을 했고요. 중국인들은 이제 불로장수 명약으로 이용을 했습니다.
이 별난버섯집의 장사의 신은요, 이 대째 가업을 이은 배달민족 젊은 대표입니다. 배달민족 하니까 어디 배달하는 그런 게 아니고요. 성이 배씨고요. 이름은 달민족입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동생은 배달결애, 여동생은 배꽃송이인데요. 우리나라가 남북이 분단되어 있어서 달민족과 달결애가 화합해서 꽃을 피우자는 뜻에서 아버지가 이름을, 어, 삼남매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 배달민족, 이 장사의 신은 대학생 때부터 미얀마에서 식재료 무역업에 종사할 정도로 일찍이 그 요리하고 관계를 맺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차원이 다른 국물 맛의 버섯 육개장으로 아주 인기를 끌고 있는 곳입니다. 육수는 소목심과 인삼뿌리 그리고 맛의 결정타라고 할 수 있는 삼채를 넣고 끓이는데요. 여기에 비법은 바로 해죽순입니다. 미얀마에서 건조한 이 해죽순, 바다에서 나는 죽순이란 얘기입니다. 이 해죽순을 넣어서 시원한 국물 맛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집은 항상 사람이 많이 찾는데요. 이 별난 버섯집은 가게 이름처럼 귀하고 값진 다양한 버섯을 맛볼 수 있는 별난 버섯집이에요. 처음 접해보는 이 버섯을 맛보면서 건강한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집으로 걸쭉한 국물과 그리고 각종 버섯이 총 집합한 다양한 버섯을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집입니다. 음주한 날 속풀이에도 좋고 어르신들 모시고 와서 먹어도 좋고 또 건강으로 먹어도 좋은 그런 버섯 육개장입니다. 이십구 년 묵직한 한방이 있는 하남 광암동의 장사의 신 별난 버섯집이었습니다.